입력 이천십구 점 영일, 삼천구 대 삼십오 서울 삼성 김준일과 임동섭 프로. 농구 꼴찌 서울 삼성 이국가대표 자원인 김준일 이십칠 이백일 과임 동섭 이십구 백구십팔 위복귀로 반등을 노린다. 김준일과 임동섭은 이십구일 상무에서 전역해 팀에 합류했다. 점일영승 이십팔 패로 열 개 구단 중 최하위에 있는 삼성의 둘의 가세는 큰 힘이다. 둘은 삼성 이 챔피언 결정전에 진출했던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시즌을 마치고 군에 입대했다. 가장 최근 팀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주역들이다. 김준일은 건강하고 무사히 전역해서 기쁘지만 한편으로는 팀이 최하위권에 있어서 열심히 준비해야겠다는 생각이 먼저 라고 했다. 임동섭은 팀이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코트에 들어가면 기존 동료들 김준일이와 함께 최대한 시너지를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고 했다. 삼성은 이번 시즌 악재가 끊이지 않았다. 함께 시작했던 두 외국인 선수 베는 발라, 글렌 코지가 모두 기대에 미치지 못해 교체됐고 김태술, 김동욱, 장민국 등은 부상으로 들락날락해. 아, 김준일과 임동섭이 돌아올 때까지 중하위권에서 버틸 것을 기대했지. 만전력이 많이 불안했다. 이상민 삼성 감독은 십오 승 정도만 해놨으면 어땠을까? 라며 아쉬움을 표했다. 임동섭은 전형적인 장신 슈터다. 점이 공공에 육박한 큰 신장에 삼 점슛 과속 공능력을 겸비했다. 점이 영일육. 이천십칠 시즌 오십 경기에 출전해 평균 십 점 오 점을 올렸다. 정통 빅맨 김준일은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시즌 오십사 경기에 모두 출전해 평균 구 점 삼 점 육 리바운드를 올렸다. 힘이 좋고 골밑 득점력이 뛰어나다. 돌파와 미들레인지 옵션이 모두 가능하다. 김준일의 현재 체중은 백육, 임 동섭은 구십이 로 정상 컨디션일 때와 동일하다. 아픈 곳은 없다. 임동섭 군대 가기 전과 비교해 팀원들이 좀 바뀌었다. 나나, 김, 준일이 모 두낯가리는 성격인데 최근 팀 외식을 통해 많이 가까워졌다. 형들이 먼저 다가와 편하고 좋았다. 고했다. 김준일은 기술이 뛰어난 유진 펠프스와 함께 뛰게 돼 기대하고 있다. 입대 전에 함께했던 라건아와는 스타일이 다르다. 라건아가 미들슛, 신체 조건, 체력, 힘을 바탕으로 하는 선수. 라면 펠프스는 기술자라는 생각이 든다. 며 함께 호흡을 맞춰 열 개 구 단어디를 만나 도밀리지 않도록 준비하겠다. 고했다. 특히 김준일은 외국인 선수 신장 제한 이백으로 인해 골밑에서 높이의 이점을 챙길 것으로 전망된다. 그는 예전에는 공을 가지고 하는 농구에 익숙했다. 상무에는 좋은 선수들이 많아 꼭 내가 가지고 할 필요가 없었고 많은 생각을 했다. 며 새로운 김준일을 예고했다. 그러면서 군대에서 투맨 게임을 하는데 임 동섭이 형에게 스크린 걸고 좀 빠져 라는 등이 잔 소리를 많이 들었다. 일 년 팔 개월 동안 들었다. 많이 연습했다. 며 임동 섭을 바라봤다. 임동섭은 내가 잔소리를 좀 했다. 원래 군대 가기 전부터 많이 했다. 며 웃었다. 둘은 다음 달 농구 월드컵 아시아 오세아니아 예선을 앞두고 농구 대표팀 예비 엔트리 스물네 명에 나란히 이름을 올렸다.
임동섭은 주변에서 우리 팀에 대해 어차피 플레이오프에 못 갈 것이다. 최하위일 것이다. 라고들 말하는데 기분이 썩 좋지 않다. 최선을 다하겠다. 고했다. 이 감독은 둘에게 수비적인 부분을 강조하고 싶다. 빠른 농구를 추구함에 있어 수비 이후에 빨리 전개하는 부분이 중요하다. 그러려면 수비부터 탄탄해야 한다. 고했다. 플레이오프 진출 가능성은 희박하다. 하지만 플레이오프 진출을 두고 치열하게 경쟁할 중위권 팀 들에게 삼성은 매운 고춧가루 부대가 될 가능성이 크다. 둘은 다음 달 일 일 원주 디비전에서 복귀할 예정이다. 디비에는 함께 전역한 허웅, 김창모 가 있다. 예비군들의 맞대결도 관전 포인트다. 카피라이츠. 한국언론뉴스허브, 뉴시스통신사, 무단전재 및 재배포금.